안녕하십니까, 명쾌한방 구독자 여러분, 이주영 한의사입니다. 저희 명쾌한방 영상을 보시다 보면은 환자분들이 피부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피부 쪽 관련된 영상들을 보시고 나서 아, 이게 정말 한의학으로 되나요? 하고 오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심지어는 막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옷이 닿기만 해도 난리가 나서 그 부분에다가 비닐 랩 같은 걸로 대서 이게 상처가 나지 않게끔 해서 겨우 옷을 입는다고 하는 분들부터 시작해서 뭐 손발의 습진이라든가 뭐 한포진이라든가 뭐 화폐상 습진이라든가 각종 질병들을 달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무조건 잘 되느냐, 그거는 아니에요. 저희 같은 경우도 환자분 한 분 같은 경우는 진짜로 한 40번 이상 치료를 받으셨죠. 그랬는데도 큰 효과를 못 봐서 뭐 소화기능도 좋아지고 다른 건 다 좋아지는데 피부 간지러워지는 것 자체가 도무지 안 잡혀가지고 결국엔 포기하신 분도 계시고요. 다 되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일단 환자분들을 치료를 해보다 보니 결국에는 공통적으로 정말로 안 좋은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서, 제가 말하는 안 좋은 음식이라는 거는 당분 위주의 식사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런 걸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문제가 생긴 분들은 사실상 치료가 굉장히 잘 되는 편이고요. 다만 이제 스테로이드나 이런 걸 너무 장기간 복용을 했다든가, 물론 치료를 위해서 한 거지만 항히스타민제 너무 장기간 복용해서 몸 자체가 아예 이제 말 그대로 뭐 쿠싱 신드롬이라든가 이렇게 띵띵 붓는 거 있어요. 그런 식으로 되신 분들은 조금 오래 걸리고 힘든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팔다리가 그렇다라고 하면 팔다리에다가 뭔가를 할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진 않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팔다리에 당장 간지러운 데다가는 약침액이나 이런 부분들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분무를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도포하듯이 조치를 해주기도 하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복부예요. 복부에서 면역 기능이 얼마나 잘 돌아가게 하고 노폐물 제거를 얼마나 잘 하게 하고 간에서 해독을 잘하게 하고 그 다음에 그 해독 잘한 게 소장을 통해서 대장을 통해서 내려가면서 미네랄이 잘 흡수되고 엉뚱하게 용출되지 않게 해주는 게 사실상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아까 말했던 혈당 위주, 당분 위주의 식사라고 하는 거는 사실상 SIBO라고 하는 증상이 있습니다. 이제 소장 내 세균 과증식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증상이 있는 분들은 소장에서 하는 일이 원래 미네랄 재흡수거든요. 그게 기능이 안 되기 때문에 사실상 미네랄이 흡수가 안 되면 피부 장벽이 무너지는 거는 일순간 굉장히 좀 이렇게 많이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자가면역 질환이라든가 이런 거하고도 연관성이 굉장히 깊기 때문에 사실상 환자분들을 치료할 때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고지혈 치료한다고 그 논문 썼던 부분에서 사용한 약침이 BS라고 하는 약침인데 이게 오디괄약근이라고 해서 담즙이 잘 나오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DB라고 하는 당뇨 치료하는 데 사용하는 약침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오장육부 한마디로 몸 자체에 쌓여있는 혈당을 찌꺼기화된 이제 더러운 혈당들, 당화독소라, 당독소라고도 얘기하죠. 그거 갖다가 제거를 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조합과 이제 간 자체의 기능 뭐 여러 가지를 이제 조합을 해서 약침으로 이제 솔루션을 만들어서 그거 갖다가 이제 환자분들한테 주사 형태로 이제 약침을 놓게 되죠. 혈자리들 취혈해서 선택을 하게 해서 놓게 되는데, 이렇게 해서 치료를 해보니 꼭 당뇨라든가 이런 식으로 당화혈색소가 막 7, 8 막 넘어가고 10면 넘어가고 막 이런 분들뿐만 아니라 정상 범위인데도 불구하고 혈당이 조금 높다 하는 분들도 피부 쪽으로 굉장히 많이 뚫고 나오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만약에 피부로 안 올라왔었으면 혈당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을 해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피부로 뚫고 나오는 거는 어쨌든 간에 내 몸에서 감당이 안 되는 노폐물이나 이런 부분들을 정상적으로 소변이나 대변이나 구토를 한다던 땀으로 빼던 나와야 되는데 그 나오는 길이 막혔다든가 아니면 거기까지 보낼 힘이 없다든가 하면은 그 부분에서 당장에 가장 쉬운 곳을 열고 나오는 게 일단 피부 질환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런데 막 살점까지 떨어져 나갈 정도로 망가지신 분들을 치료를 해보니 결국에는 그 부분들의 정상적인 통로는 어디예요? 결국에는 복부잖아요. 복부를 잘 해결을 해서 복부의 경결을 풀어주고 그 다음에 면역 기능을 정상화시켜주고 하다 보니까 소화 기능을 결국엔 잡아준다는 거죠. 그랬더니 이 소화가 단순히 씹어서 먹고 배설하는 것뿐만 아니라 결국엔 거기서부터 만들어진 영양소를 사지로 보내주고 다시 걷어들여오고 배설하고 이 전체적인 기능을 전부 다 소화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폭넓게 본다면 그 부분을 정상적으로 잡아주게 되니까 굉장히 많이 좋아지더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피부 안 좋은 분들 희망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레이저 시술만 하면은 피부가 켈로이드가 막 일어나가지고 이제 저희 고등학교 선배님 피부과 하시는 분한테 가가지고 시술 받았던 곳이 아직도 이 켈로이드 상처가 아직도 남아 있는데, 그런 제가 여기 지금 팔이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레이저로 이게 팔 쪽에다 막 시술을 해도 괜찮습니다. 왜? 그때는 몰랐던 당독소의 존재를 알았고 혈당을 낮춰주는 쪽으로 치료를 하니까 좋아지더라는 거예요. 부작용이 안 나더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피부 치료를 할 때 기본적으로 피부 자체에 대한 부분도 치료를 하지만 미용 치료 있잖아요. 요새 뭐 핫하죠. 막 레이저 뭐 이런 거 한의사한테 레이저를 허용을 하느냐 마느냐, 그 다음에 뭐 의료 파업, 그 다음에 전공의 파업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정말 필수 의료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 이런 이제 미용에서 이제 미용 쪽으로 해가 돈 되는 시장으로 막 흘러가서 문제가 된다 막 이런 얘기 하는데, 똑같이 치료를 해도요. 얼마나 좋은 기계를 갖고 하느냐, 이것도 물론 더 정확한 분석이라든가 더 정확한 출력이라든가 이런 게 중요하지만 당독소가 얼마만큼 제거가 잘 되느냐, 잘 되고 했느냐, 그거에 따라서도 많이 달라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한의학이, 한의사들이 하는 당 독소를 제거하고 하는 이 면역 기능을 좋아지게 하고 하는 이 치료가 아까 말했던 피부 질환 쪽에도 있지만 미용 쪽에도 굉장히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치료를 하면서 미용 쪽 치료를 하실 때 복부라든가 면역 기능까지 같이 치료를 하고 보면 확실히 좀 더 경과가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결국에는 사람은 뭐예요? 동물이에요. 동물은 뭡니까? 먹고 자고 싸고, 결국에는 뭔가를 섭취를 해서 그걸 통해서 에너지를 얻어서 생활을 하고 삶을 영위해 나가는 게 동물이기 때문에 공통적으로 좋은 걸 먹고 그게 중요하지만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안 좋은 걸 먹었다고 한다면 해독 기능이 충분히 받쳐줘야 되는 거고, 그것만 잘 되면 만사 오케이, 좋아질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날이 많이 추워지고 하면서 피부 쪽에 많이 이렇게 보온을 하고 집도 따뜻하게 하고 이러면서 그걸로 인해 가지고 피부병들이 많이 올라와서 오시는데 한번 열심히 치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